이번에 우승하시면은 두 번이죠. 아, 안셀님 안녕하세요. 안셀님, 아, 요즘에 방송을 안 하셔가지고 안셀님을 뵙기가 어렵네요. 안셀님 어서 오세요. 자, 안셀님 그 뭐지? 포아너 대회 진짜 재밌게 봤는데.
안셀님 오셨다고요?
안셀님, 네, 안셀님이 오셨네요, 방송에.
신기해라.
야, 안셀님 오랜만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제가 그래도 엄청 시청자였는데. 좋습니다. 게임 가도록 하죠. 자, 이번에도 피스키퍼 갑니다.
네.
고 안셀님이네.
<laughs>
<laughs>
이제 포아너에 복귀하시면 글래디에이터한테 <laughs> 완전 털리시고 <laughs> 그럴 예정이실 것 같아요.
저는 안셀님.
<laughs>
<laughs> 안셀님도 다시. 야, 안셀님, 반겨드려야죠.
네.
안셀님 방송 진짜 재밌게 많이 봤는데.
실력자 중 한 분이시죠.
예.
자,
안셀님의 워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레드팀은 시노비아 레이더 바르바로사님이 본캐 꺼내왔네요.
아, 드디어 꺼냈네요. 결승 경기다 이거죠.
그리고 블루팀이 발키리와 로브링거.
아, 근데 판단이 오늘 되게 뚝심있게 로브링어만 꺼내세요. 로브링어가 주캐가 아니신데도 불구하고 오늘 되게 뚝심있게 일단 로브링어 꺼내왔습니다. 로브링어로 지금 계속 경기 참가해주시고 있으신데 결승전 경기란 말이죠.
워로드가 좋게졌죠?
네, 워로드가 주캐죠.
그쵸.
일단 팀 플레이에는 연계기가 많은 로브링거가 더 좋기 때문에 고르지 않았을까 싶네요.
음.
한번 보겠습니다. 이 로브링어의, 물론 이 판다님의 실력이 출중하시기 때문에 충분히 그럴 수 있지만, 자, 좋습니다. 포아너 리그 14차전 BH 게임 커뮤니티가 주최하고 유비소프트 코리아, 그 다음에 빈티지 마리오가 후원하고 있는 포아너 리그 마지막 결승전 경기만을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이번 결승전 경기 올라온 팀이 굉장히 신기해요. 우리가 예상했던 캠님은 안 올라오셨고요. 호랑님도 마찬가지고요. 예상치에 들어왔었던 바로바로싸님만 올라오면서 굉장히 흥미진진한 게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아침형 인간 가프님이 오늘 활약해주면서 판다님한테 힘을 북돋아주고 있고요. 판다님 방어 잘해주면서 이기고 있습니다.
네, 결승전 1세트 1라운드 준비 2, 1, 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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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시작됐는데 바로 파라스타니 아직도 배 타고 있죠.
자, 레이더. <laughs>
멀리 멀리 가겠다고 지금 마지막 홍보 때리고 시작했습니다.
로브링거와 레이더, 그리고 시노비와 발키리가
로브링어랑 네. 아 근데 로브링어 딱 스태미나 떨어지자마자 그냥 공격 안 해버리고 한 명이라도 끝내겠다. 그렇죠. 이게 2대2의 어떻게 보면 전략적 요소라고 할 수 있겠죠. 한 명을 빨리 끝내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단 실력이 출중한, 이거 parry 좋았어요.
Parry 좋았어요.
야, 이거 약간 눈치 보다가 parry, 와, 잘 피합니다.
Parry. 오, 그래픽 다 피하고 있어요. 패링하고 피하고.
예. 하지만 일단 시노비한테 지금, 시노비랑, 아, 와, 들어가는 걸.
레이더 분노. 시노비 죽었어요.
야, 가프님, 오늘 완전히 지금 신났는데 팀을 졸라게.
뒤집기
아이고. 아이고, 욕 나올 뻔했습니다.
마무리 갑니다.
아, 예. 팀을 진짜 열심히 때리고 있었죠. 뒤에서 계속. 와, 깜짝 놀랐습니다. 아직도 살아남아 있나 했는데 팀을 때리고 있던 거였죠. 네, 방금 전 상황을 한번 떠올려 보면 대시 약공으로 먼저 팀을 한 대 때리고요. 그 다음에 다시 약공으로 팀을 한 대 더 때리고 강공으로 마무리 치면서 팀을 완벽하게 3콤보로 때립니다. 역시
빨리 레이더 안 잡고 뭐하냐고 <laughs> 보채는 거죠.
<laughs> 예, 빨리 잡아라, 힘내라, 이래라 핫산 이거죠.
네, 라인 잡아주시고요. 2라운드.
좋습니다.
2라운드 준비.
준비.
2, 1, 2라운드 고!
자, 이번에는 레이더 움직입니다. 레이더가 움직여서 쌀배달.
쌀배달 실패.
하지만 실패. 강공 잘 막아냈어요.
Parry 좋았죠?
약공, 패링, 강공 들어가죠. 자, 이러면 데미지 조금씩 조금씩 까이면서 힘들어집니다.
시노비 위험해요.
시노비, 아, 그 사이에 시노비가 많이 달았네요.
피 한 칸 큰일 납니다.
근데 여기는 일단 스태미너 다 달고요. 아, 둘 다 지금 스태미너가 없기 때문에 못 가고 있어요. 와, 발키리가 여기저기 잘 꽂아줍니다.
자, 시노비 마무리 갑니다.
시노비, 와, 처형 절대 방해 못하도록.
레이더는 처형 막으려다가 한 대 맞았죠?
아, 근데 여기서 끝냈어요. 1대1.
처형?
이거 여기서부터 실력 나옵니다. 실력 경기, 1대1 경기.
자, 개인기량.
와, 근데 약공 잘 들어가주면서 순식간에
큰일 났죠? 스태미나 다 빨렸어요.
다 빨렸습니다. 여기까지 오면은, 와, 근데 이거를 갑으로 막아내면서 엎어졌어요.
이지선다? 가브!
데미지 들어가면 데미지 이제 피 같아집니다.
저 쌀배달 후 가브가 확정이에요. 가브를 안 당하려면 레이더는 약공을 한 대 더 때려야 돼요.
이제 약공 두 방 때리면은 밀리기 때문에 가브가 안 들어가지만 약공 한 대는 가브가 확정이죠. 근데 이거 패링, 강공!
Parry? 좋았어요?
야, 약공 잘 막아냅니다.
마무리 안 들어갔죠?
마무리 못 들어갔어요.
분노?
분노! 야, 여기, 아, 와, 잘 막아내면서.
그리피다 무한 갑니다. Parry! 무한!
아!
아, 마무리.
걸려들면은 이거 못 빠져나와요. 차라리 뒤로 굴렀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약간 듭니다.
어우, 야.
자, 그 사이에 팔로우 감사합니다. 네, 딱 경기 끝나고 들어와 주셔서 감사해요, 팔로우. 자, 역시 결승 경기답게 굉장히 수준 높은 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마무리는 탑블레이드로. 네, 좋습니다. 네.
오케이.
준비가 이제 다 된 것 같고요.
3라운드. 준비. <clears throat> 2, 1. 3라운드 고!
Go go go. 가라앉는 배 대 즐겜러. 지금 1대1.
자, 가브 잡혔어요. 항공 한 대 맞고. 잘 보세요.
잘 막아냅니다. 자, 시노비 일단 계속 한 대씩 주고 있는데 가프님이 약공 던지는 거 진짜 잘 던진단 말이에요. 타이밍 맞게. 아, 근데 이거 발차기 두 번째 페이크로 꺾으면서 발키리 데미지 너무 줬어요.
발키리 위험해요. 너무 많이 맞.
아, 와, 잘 따라가면서 약공을 한번 끊어줍니다.
약공 한 대. 시노비 이때 빠지죠?
시노비 지금 없어요. 시노비 없어요. 추적 기술 좋거든요.
이때 추격해야 돼요.
약공 한 템포 끌고 들어가면 약공, 와, 끊어줬습니다.
레이더 넘어졌어요.
와, 뒤로 빠지면서 약공 끊어주고요.
분노 찼죠?
분노 찼어요.
뒤집기?
뒤집기. 야, 나이스하죠, 타이밍.
캐리.
야.
패링 머리 한 대 찍어주고요.
야.
와, 나이스합니다, 타이밍. 야, 1세트 가라앉는 배 승리 가져가면서 세트 스코어 1대 0으로 앞서갑니다.
즐겜러 팀은 전략을 바꿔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네, 이번에 좀 전략을 바꿔야 될 요지가 많이 보였습니다.
시노비가 발키리 상대하기에는 발키리가 추격 능력이 좋아서 상대를 바꾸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죠. 아무래도 저번 대회 때도 이 시노비가 도망가는 걸 발키리가 대부분 다 따라가서 잡아주기 때문에 좋습니다.
관전 캐릭은 여전히 피스키퍼로.
네, 피키로.
네.
시노비가 개인 기량으로 발키리의 약공을 모두 parry할 수 있다 싶으면 상대해도 괜찮은데 이게 아니라면 바꾸는 게 좋죠.
일단 가프님 자체가 강공보다는 약공 위주의 게임을 현재까지 고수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약공 넣는 타이밍을 잘 잡아요.
게다가 시노비는 가드가 빨리 내려가기 때문에
그렇죠. 한 템포씩 저렇게 끊어서 들어오면은 어렵죠.
이게 약공을 계속 이어서 던지는 게 아니라 한 대 치고 잠깐 있다가 한 대 치고 한 대 칠 듯 하다가 한 대 치고 이런 식이기 때문에 또 이 뒤로 백 스텝 밟으면서 약공 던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글래디에이터나 시노비 같이 가드가 빨리 내려가는 경우는 오로치, 찹찹 그런 게 진짜 좋아요. 아니면 피스키퍼의 존어택이라든가 빠른
그렇죠.
음,
공격.
더더군다나 이 오로치의 찹찹이나 발키리의 어떤 추격 능력이 출중하기 때문에 도망간다고 해도 따라와서 때려버리니까 가드를 내가 아무리 유지한다고 해도 힘들 수밖에 없죠.
가드가 내려가도 사용 가능한 패링이 아닌 이상 가드 위주로 하기에는 힘든 캐릭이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 병고님, 이제 로그님이 그렇기 때문에 회피 위주로 많이 지금 연마를 하고 있지만, 저도 회피 위주 PK를 키우는 입장에서, PK를 키웠던 입장에서 가프님의 약공 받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한 타임씩 끊어서 들어오는 게 회피도 어렵고요.
그렇죠.
아무튼 사람을 잘 괴롭히는 스타일인 것 같습니다. 자, 현재 18분이 시청해주시고 있고요. BH 게임 커뮤니티 배 포아너 리그 결승전 경기 진행 중입니다. 현재 2세트 경기 중이고요. 1세트 가라앉는 배가 승리해가면서 1세트 앞서갑니다. 네, 역시 바로바로사님은 절대 가만히 있질 않죠.
네,
자, 이제 레이더가 빠지고 글래디에이터가 나왔죠.
네, 글래디에이터가 나왔다는 거는 아무래도 가불기를 이용한 연계 공격 위주로 더 싸우겠다 그 뜻이거든요.
네. 네. 결승 2세트 1라운드 준비. 2, 1, 고!
게임 시작됐습니다. 결승전 2세트 가라앉는 배팀이 1세트 가져가면서 앞서가나가고 있거든요.
발키리 한 대 맞죠?
아, 이번에 발키리한테 갔죠. 그렇죠. 이게 카운터가 될 수 있어요. 왜냐면 로브링어 느리거든요. 로브링어 느리기 때문에 달라붙어 주면서도 맞습니다. 아, 실패.
가보거리 안 나왔어.
가브 실수. 강공 갈등.
여기에 발치기 하나 더.
아, 피하죠. 아, 근데 그 사이에 와, 발키리가 진짜 시노비 정말 잘 잡아주네요.
시노비 죽었죠?
이 약공 들어오는 타이밍이 연달아, 아, 패링.
때리.
아, 이거 분노 터지면은 어렵죠.
자, 마무리.
이번 라운드, 아, 마무리는 역시 존어택으로.
존어택. 존어택 마무리가.
가불기가 있기 때문에 무섭습니다.
저 글래디에이터의 존어택이 백대시를 피하면 가드가 오른쪽에 있지 않는 이상 후속타도 확정이죠. <laughs> 오로지 좌우 회피와 가드를 오른쪽에 두는 게 최선입니다.
네. 굉장히, 참 사람이 그걸 눈으로 보면서 동시에 생각해서 때린다는 게 힘든데요. 약간 수정이 필요한 부분이 아닐까.
아주
저 부분은. 오히려 저렇게 발등 찍기보다 저 카운 뭐야 저게 뭐야 존어택이 더 무서울 수가 있어요. 저렇게 보면
어우, 그쵸. 발등 찍기는 맞아봐야 한 8대에서 9댐인데 존택은 한 10댐 몇 개 들어오니까 너무 아프죠.
피해도 맞으니까. 그쵸.
네, 2라운드 준비. 2, 1, 고!
바로바로사님 그 사이에 대기 시간 동안 섀도우 복싱 한번 했고요.
자, 글래디에이터 발키리 노리고 있어요.
예.
베링?
아, 근데 패링 잘 채워주면서 어우 잘 막아냅니다. 야, 양쪽 다 양각 다 막아줬죠. 로브링어랑 현재 붙고 있고요. 발키리는 시노비를 다시 만납니다. 시노비를 지금까지 잘 잡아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시노비가 계속 덤벼들고 있어요. 발키리한테. 아, 이거 잘 막아냅니다.
로브링거가 빨리 글래디에이터한테 붙어야 돼요. 시노비 잡기에는 로브링거는 그렇게 좋은 캐릭터가 아니죠.
예, 너무 느리기 때문에 아, 발등으로 마무리. 발등 마무리 되면서 발키리 끝납니다. 자, 이렇게 되면 2세트 약간 어려워지는데요. 발차기 시노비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지금 따라붙어 주는 것조차 어려워요. 약공 발차기 발등 발차기 맞으면서 발등 찍힙니다.
분노? 존택?
존어택으로 일단 한번 버텨주고요. 살립니다. 살리죠? 지금 살리고 있죠?
달리죠, 달리죠.
아, 살리기 하다가 오?
우와!
마무리 갑니다.
이야!
이야, 이거를
이야!
우와, 강공.
이거는 그거죠? 시노비를 노렸는데 저 로브링거 강공, 횡강공 범위가 꽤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있던 글래디에이터까지 맞았어요.
그쵸? 야, 진짜 와, 역시 결승전 경기답네요. 와, 미칠 듯한 공격 한번 나왔습니다. 와, 분명히 불리했거든요. 분명히 불리해가지고 와, 이거 게임 정리되는 것 같습니다 라고 했는데 이걸 역전해버리네요.
역시 최후의 최후까지 방심하면 큰일 나죠.
그렇죠. 이게 바로 2대2 난전의 어떤 묘미가 아닐까.
네.
드라마틱한 연출이 가능하죠. 자, 라운드 한번 따라가면서 세트 스코어 1대1 됩니다. 아, 다시요. 라운드 스코어 1대1입니다.
네, 2세트 마지막 3라운드 준비.
네, 저기 역시. 네.
2, 1, 3라운드 고!
Go go go. 자, 발키리 시점을 좀 보도록 하죠. 발키리, 아, 지금, 아, 역시, 지금 글래디에이터는 발키리를 계속 노리고 있어요.
발키리 시노비 노리려고 하거든요.
아, 지금 끝까지 따라오고 있어요. 하지만 오히려, 약공, 약공.
후바타?
시노비 어려워요. 시노비 지금 발키리 추격 기능이,
시노비 로브링거 노리고 있어요.
네, 로브링어 하지만 발키리가 잘 따라가줍니다. 패링, 강공, 약공 안 통합니다. 와, 이거 박밀을 잘 안 써요. 발키리가 지금 박밀 다리 걸기 안 써주면서 지금 예상하기가 좀 어렵게 되고 있습니다. 발차기, 아, 분노 못 터뜨리고
분노가 안 쳐졌나봐요.
죽어버렸죠.
자, 아까와 똑같은 상황.
자, 다시 상황. 하지만 지금 피는 꽤 괜찮은, 하지만 이거 여기서 아무래도 많이 까요.
원거리.
죽을 것 같습니다. 잘하면.
강공한대. 분노.
강공한테 분노 잘 터뜨렸죠. 하지만 끌고 가려고 합니다. 계속 멀리 떨어져 있는. 지금 끌고 가죠. 이렇게 되면, 아, 죽었습니다.
한 번 더 끌렸죠? 발키리.
예, 분노가 꺼지면서 라운드 스코어 2대1로 2세트는 즐겜러 팀이 가져갑니다.
이번에는 즐겜러 팀이 잘한 것 같네요.
네, 전략을,
최대한 글래디에이터가 발키리를 물려하고 시노비는 최대한 피하면서 로브링거를 물려하고 있어요.
그렇죠.
이게 좋아요.
로브링어가 아무래도 추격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에 따라가는 것조차 힘들죠, 지금. 계속 한 대 맞고 때리려고 그러면 없어요, 앞에. 바로 3세트 갑니다. 굉장히 지금 시노비가 전략적으로 잘 빠져주면서 잘 버텨주니까 확실히 게임 판도가 달라지죠.
글래디에이터와 시노비, 기동성이 빠른 둘. 과연 로브링거가 또 나올지.
아, 나오네요. 뚝심 있습니다. 로브링어 끝까지 나오죠, 지금. 근데 문제는 이 기동성 좋은 두 명을 어떻게 상대하냐는 건데요.
일단 발키리가 최대한 빨리 시노비를 처리하거나 아니면 로브링거가 자신이 상대하고 있던 적이 등을 돌리면 바로 꼬챙이를 찍던가. 그 방법이에요.
예, 둘 중에 하나인데 지금 시노비가 발키리를 이제 계속 깨어내거나 아니면 로브링어를 계속 깨어내요. 멀리 멀리 도망가, 한 대 치고 자기 봤다 싶으면 멀리 멀리 도망간단 말이에요. 그걸 따라가다 보면 거리가 벌어져요. 근데 이 기동성이 두 명 다 좋기 때문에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하면서 치는 게 가능하지만 이 두 명 반대편에 있는 이 판다님과 가프님의 기동성이 못 따라가 주거든요, 이쪽을. 아, 굉장히 전략적으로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와, 결승전 역시 치열합니다. 머리싸움, 수싸움.
그리고 로브링거는 2대1 상황에서 위험할 때 패링하고 존 어택 쓰면 돼요.
네.
parrying zone attack이 360도에다가 피 한 칸을 가요. 그냥 존 어택 쓰면 피 20 정도를 가지만 parrying zone attack은 <laughs> 이상하게 25나 깎아요. <laughs>
패링 존어택이 일반 존어택보다 좀 더 세다는 거네요.
그렇죠.
근데 그 강공도 확정인가요?
Parrying zone attack 광고.
그러니까 강공 패링하고 존어택이 들어가나요?
들어갈걸요? 네, 들어가요. 들어가. 제가 노부시 할 때 당해봤어요.
오케이요. 어허.
<laughs>
자, 상대편 아니면 자기 팀 맞지 않게 잘 때려주세요. 자, 오늘 굉장히 활약해주고 있는 가프님입니다.
네, 라인 잡아주시고요.
라인 잡아주세요.
2세트 1라운드 준비. 2, 1, 1라운드 고!
Go go go. 자, 3세트 1라운드. 자, 2번 세트 가져가면 약간 부담해서 더러워질 수 있습니다. 2번 세트 중요하죠.
발등 강공한 거죠?
와우. 강공 한 대 허용해주고요. 잘 막아냅니다. 이번에 오히려 발키리가 글래디에이터한테 적극적으로 달라붙어주고 있어요.
바브?
발등. 이거 피하기 어렵죠? 잘 꼬챙이 잘 들어갔어요.
크게 맞았어요. 패링?
터트려주고요.
분노키시고
발차기, 이거 끝날 것 같은데요. 아, 일단 발키리 잘, 하지만 시노비.
발키리 죽었습니다.
야, 지금 똑같은 상황이 계속 되고 있는데 지금 빨리 전략을 바꿔줘야 될 필요가 보여요.
발등. 발등 한 번 더. 발등.
발등 따라가면서 그냥 발등만 찍어줘도 이거 되거든요. 발등 끊어줍니다.
분노.
다행히 분노가 한번 살려주고요. 한 명 끝냈어요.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되나요? 마무리. 아,
아,
패링!
parrying, nice parrying.
패링이라고 가부했으면 어땠을까 싶네요.
아, 못 따라갔어요. 못 따라갔어요. 와, 1대1 상황 피는 똑같습니다. 일단 한 방씩을 냅두고 지금 있는, 아, 지금 거래 독침.
발등 존어택.
아, 존어택이 마무리됩니다. 야, 가불기가 존어택이 붙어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거의 사기성이 짙다고 해도.
예, 짙다고 해도, 예, 과언이 아닐 정도로 지금 굉장히 좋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발키리, 이번, 발키리가 지금 약간 부진해주고 있으면서 시노비가 이거를 치고 밟고 올라가고 있어요. 멘탈 잘 유지해야 되겠죠. 멘탈 여기서 깨지면 지는 겁니다. 멘탈 유지 굉장히 중요해요. 하지만 이 지금 굉장히 안 좋은 수죠. 예, 디디님이 말씀하신 굉장히 안 좋은 수로 고집을 하고 있어요. 블루에서.
네, 결승 3세트 2라운드 준비. 2, 1, 2라운드 고!
자, 발키리는 어떻게든 시노비를 물어야 되죠.
게임 시작됐습니다. 근데 지금 발키리가 잠깐, 아니군요. 다시 왔습니다. 잠깐 멋있는 척 한번 했어요. 약공.
시노비.
약공. 잘 막아냅니다, 발키리. 아, 로브링어한테 달라붙었죠. 와, 근데 지금 양각을 잘 때려주고 있어요. 레드팀 지금.
시노비 서포트 아주 좋아요.
예. 아주 잘 때려주고 있기 때문에 약공 이번 거는 패링 당합니다.
시노비 스태미나 없어요. 이때 글래디에이터를 노려야 돼요.
글레이저 노려야죠 지금. 아, 근데 넘어갈 필요가 없었는데 넘어갔습니다.
로브링거 공격했죠? 패링.
로브링어 여기 달라붙어. 이거 잘 버텨야 되는데, 와, 일단 1대1 상황 된 것 같습니다.
마무리. 1대1.
1대1 상황. 로브링어 아, 조금 불리한데요.
흘렸어요. 존어택 한 방이면 끝나죠?
아, 약공 두 번에 가져가면서 세트 2대1 됩니다. 야, 두 번째 약공이 날라올 거라고 예상을 못했죠. 자, 세트 2대1 됐습니다. 맞죠?
네, 2대1입니다.
맞습니다.
네네, 왜 이렇게 헷갈리니? 자, 이번 세트를 이제 즐겜러 팀이 가져가면 우승하는 거고요. 이번 세트를 우리 가베 팀이 가져와야지만 다음 세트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결승 다시 노릴 수 있는 거죠. 가베 팀 전략적으로 좀 바꿔야 될 텐데, 전략적,
로브링거가 빠지고 다른 캐릭이 나와도 좋을 텐데 말이에요.
네, 근데 로브링어를 계속 고집하고 있는 가운데 그렇다면은 시노비를 상대해 줄 게 아니라,
글래디에이터를 최대한 붙들고 있어야죠.
그쵸, 최대한 붙들어줘야 되는데 그걸 지금 못하고 있다는 거죠. 계속해서 시노비를 지금 따라가면서 이번 세트를 좀 아쉽게 보낸 것 같습니다. 로브링어. 자, 이번에 좀 어떤 게 나올지, 픽이 바뀌었는지 궁금하네요. 아, 안 바꿨네요. 와, 뚝심 있습니다. 와, 뚝심 있게 로브링어 끝까지 가네요. 자, 그렇다면은, 아, 좀, 이거 좀 무리가 있는데, 진짜 글래디를 정말 꽉 잡고 있는 거 아닌 이상은 승산이 없을 수도 있겠는데요, 이게?
그렇죠.
자, 이번 세트 보겠습니다.
발키리가 시노비를 최대한 빨리 잡아야 돼요.
네.
그리고 로브링거는 글래디가 발키리한테 못 가게 최대한 붙들고 있어야 되는데 그게 어렵죠.
네. 그러기에는 지금 발키리 플레이어 스타일이 약공 위주의 어떤 약공 끊어서 치는 위주고 강공이 거의 내포가 안 되어져 있기 때문에 빨리 끝내는 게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자, 어떻게 극복해 나갈지 아니면 극복을 못하고 패배할지 이번 세트에서 결정됩니다.
소리 잘 나오지? <clears throat> 스키 한번 타죠. 여유로울 땐 역시 스키. 뻑! 아, 너무 귀여운 것 같아. 머리 나온 것 봐. 어떡하니 우리 피스키퍼. 뻑!
<laughs>
아어.
오케이. 라인 잡아주시고요.
네, 결승전 마지막 경기가 될 수 있는 세트 4세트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결승전 4세트 1라운드 준비 2 1 1라운드 고!
Go go go! 게임 시작됐습니다. 게임 시작됐어요.
자, 글래디에이터 발키리 노리고 있어요.
네, 바로 발키리한테 가죠. 하지만 그쵸, 로브링어가 잘 잡아야 된다. 못 도망가게. 하지만 아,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게라도 때려야 돼요. 피해 없습니다. 야, 잘 때려주고요. 그렇죠. 와, 지금 로브링어 완전히 알았어요.
시노비 피 없어요. 피, 아, 강공한데?
아, 지금 시노비를 보면 안 되죠.
발키리도 피 없어요.
발키리 한 대입니다. 한 대. 시노비가 잘만 들어. 아, 발키리 끝내주고요.
발키리 마무리.
자, 이렇게 되면 또 어려운 상황 나오죠. 와, 존어택으로 일단 밀어냅니다.
조택. 조택 한 방 더.
시노비 못해.
피했죠?
야, 와, 하지만 여기 분노 터질 것 같거든요.
분노, 분노.
와, 분노. 와, 하지만 잘 피합니다.
짧아.
와, 시노비 진짜 잘 피합니다.
아쉽네요. 글래디에이터 마무리 할 수 있었는데
예, 누워 있었는데. 야, 존어택 아무래도 여기 게임 마무리 될 것 같습니다.
발차기 마무리 갑니다.
아, 야, 이거 시노비를 그때 보는 게 아니었어요. 글레이디 끝까지 잡고 있어야 돼, 물고 있어야 되는데 잠깐 눈 치우는 순간에 바로 그냥 발키리 정리해버리죠.
그리고 분노를 키고 글래디에이터한테 강공을 날렸으면 마무리가 됐을 수도 있었는데 아쉽네요.
네, 너무 아쉽네요. 자, 마지막 집중입니다. 마지막까지 집중하지 않으면 지기 때문에 아, 지금 마지막 집중력 끌어올려줘야 되거든요. 가베팀. 자, 가베팀 마지막 집중력 끌어올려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질 수 없거든요. 자, 시노비 한 번만 잘 잡아주고 끝까지 글레디 물어주면 되는 건데 그걸 지금 못하고 있다고요.
네. 네. 결승전 4세트 2라운드 준비 2 1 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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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게임 시작됐습니다. 이거 벼랑 끝이에요. 지금 벽에 숨었는데? 와, 벽에 숨어있죠? 저 무슨 전략일까요? 무슨 전략적 요소가. 와, 갑자기 튀어나와서.
성광
아, 이거 또 잘못 잡았어요.
패링.
지금 이거 집중해줘야 되는데 지금 아, 그렇죠. 글래디가 발키리 끝내버리죠.
발키리 마무리 갑니다.
야, 이거 마지막에 집중력 흐트러지면 안 돼요.
발등 존 어택
존어택, 이거 존어택만 지금 계속 써줘도, 아, 패링 나이스하게 잘 들어가주면서, 와, 괴롭힙니다.
분노 찼죠? 넘어뜨리고 시노비 노렸지만
아, 시노비를, 아, 지금 이거 못 버틸 것 같은데요. 못 버틸 것 같아요. 존어택 한 번만 들어가면 됩니다. 이거 끌어와서 일단 분노 한 번 더.
분노 한 번 더. 시노비 마무리.
시노비 마무리, 마무리. 자, 하지만 이거 좀 어렵습니다. 글래디 피가 많기 때문이죠. 지금 한 번만 실수해도 골로 가는 피.
이거 위험해요.
네.
발등 존어택 나오겠죠. 이거 마무리.
존 어택.
발등 잘 피해냅니다.
오, 가고, 아,
하지만 아, 실수. 마무리는 아우, 마무리 안 됩니다.
끝났어요.
지금 마무리 안 되면서, 마무리 안 되면서
태워.
분노 찼어요.
분노가 차버렸어요. 자, 이렇게 약공 발등.
무한 존 어택 가능해요.
이거 와, 지금 분노 안 켰죠.
분노 안 쳤죠?
일부러 발등 괴롭히려고 합니다. 지금 발등 괴롭히기 들어가죠. 약공. 자, 분노 잘 풀어냅니다.
불러야 돼요.
잘 피했어요.
이야, 야.
잘 피했어요.
불러.
와, 잘 피했어요.
존 어택.
존어택 일단 버팁니다.
발등 나올 거예요.
발등, 아, 약공 마무리되면서 바르바로스 아닌가 로그님이 우승합니다.
아,
즐겜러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